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브라이튼여의도 오피스텔 59 타입 전용 18평 방 2개 화장실 2개 타입입니다. 타입은 C타입이고요. 향은 동향이랑 북향, 한강뷰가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24층이어서 한강뷰가 시원하게 나옵니다. 9평이나 13평짜리가 작으시다 하신 분들한테는 18평짜리 해당 물건을 추천드립니다. 방 2개, 화장실 2개, 그리고 안방에 드레스룸 따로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이튼 여의도는 더현대가 바로 앞에 있고요. 그리고 여의도역, 여의나루역, 5호선, 9호선 접근이 유용하며 한강공원이 가깝습니다. 인프라가 뛰어난 브라이튼 여의도, 그리고 직장이 여의도이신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립니다. 워라밸을 실현할 수 있는 브라이튼 여의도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